한국에서 온라인 수업 듣는 미국 고등학생 낮 브이로그.
아시다시피 한 번쯤 보셨을 저희 집이고요. 자, 그리고 익숙한 여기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집을 한번 카메라를 뒤집으면, 아이고 이게 뭐야, 아이고 아이고 난장판이네 아주 그냥. 자, 원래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세워두고 영상을 찍죠. 근데 굉장히 난장판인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깨끗하답니다.
불 좀 켜고 시작하자. 밝으니 얼마나 좋아. 자, 아유 무거워. 저기 그러면 크리스마스 트리가 저기 창고에 있어요. 가져올게요. 기다리세요.
5 minutes later.
짜잔! 아, 잘 안 보이죠? 저기 이거를 집에서 unpack 해버리면 먼지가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밖에서 unpack을 하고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아, 얘들아, 밖에서 나무 하나 뽑아왔다. 얘들아. 17년 됐을 거예요. 단점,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치잖아? 떨어진다? 떨어진다는 뜻이 뭐냐면 요즘은 굉장히 잘 돼가지고 이제 여기 한번 이제 이게 붙어있으면 잘 안 떨어지는데 옛날 거여서 가지고 풀잎이 쉽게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벌써 바닥에 어휴,
청소기는 너가 돌려.
받침대가 없네? 어디 갔지? 창고에서 이걸 뺀다는 걸 까먹었네요. 이게 뭐냐면 그냥 여러가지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꾸미는 데코레이션이 들어있는 거고요. 여기 있다 나 찾던 거, 그 이제 밑에 받침, 이제 나무가 아우씨 무거워. 밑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바닥에 그냥 설 리가 없잖아요. 이거 받치는 받침대가 있는데 여기 이거를 일단 받침대를 먼저 조립하고 나무를 펼치고 세팅하는 게 맞겠죠? 모든 일에는 그 순서가 있는 것이요. 자, 이거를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짝, 짝, 착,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아이, 끝까지 안 했구나. 아, 똑딱 똑딱 소리 날 때까지 해야 되는 거구나. 이건 몰랐네. 노가다 시작! 이거를 이제 나뭇가지 하나하나를 이렇게 펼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가지를. 근데 문제는 큰 가지에 이렇게 작은 가지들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카메라 배터리 아까운데 다 펼치고 켤까?
15 minutes later.
아, 배고파. 진짜. 어제 저녁 먹고 지금 3시인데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이거 혼자 하니까 이때까지 살면서 이걸 진짜 혼자 만든 적을 한 번도 없거든요. 왜냐면 뭐 옛날에는 이제 아빠랑 엄마는 항상 도우질 않았어. <laughs> 이제 밑에 부분은 이렇게 완성이 됐고, 위에 이제 위에는 쉽네요.
어?
위에는 더 쉽구나. 위에는 큰 가지가 없어서 이렇게 쉽게 펴진다. 이렇게 혼자 지금 굉장히 고생하면서 하고 있지만 다 만들고 나면 뿌듯하기도 하고, 아니 그 뭐 옛날 미국 집에는 전구 이렇게 딱 해놓고 내 방에서 나름 예쁘게 해놨었는데,
깜찍한 데일리빈.
이제 한국 집에는 그런 게 안 해놨다 보니까 굉장히 좀 삭막하더라고요. 앞길이 막막하네요. 이거보다 더 어려운 게 남았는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 전구 그거 꼬여있을 거예요. 여기 보면 풀어야 되고요.
짜잔! 나 키가 컸긴 컸구나. 아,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빠밤. 제가 아까 말한 게 저거예요, 저거. 저렇게 떨어진다고 저렇게. 어? 누가 치워? 내가 치우지. 자, 짜잔! 일단 저의 모습을 보시고요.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까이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근데 키가 컸다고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원래 어렸을 때의 시점은 제 눈높이가 저기였어요. 저기였는데 지금은 제 눈높이가 그냥 앞으로 똑바로 보면 저기요, 저기. 그래서 지금 끝보다 더 높기 때문에 키가 컸네요. 예. 속보 데일리빈 키가 많이 커.
키는 당연히 크는 거야, 임마.
왜 이렇게 엉성해 보이지? 저 부분이. 그 전구 달고 하면 괜찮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트리를 어디로 옮기느냐? 저기? 안돼, 내가 앉아야 돼. 여기? 여기 하면 이제 못 들어가죠? 내가 봤을 땐 여기밖에 그게 없네요. 일단은. 아, 참고로 이거 인바디입니다. 인바디. 이거 인바디 측정이 돼요. 이렇게. 30만원? 일단 치우고 이거는 여기 놔두고. 영차. 자, 그러면은 옮기고.
A few minutes later.
와, 아니 잠깐, 왜 이렇게 꼬꾸라지는 것 같지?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아우 씨, 내가 말한 게 요거예요, 요거. 이걸 언제 다 언팩하냐고. 헤헤헤, 꼬였어. 와, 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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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다. 와, 아, 예쁘다, 예쁘다. 예뻐, 예뻐, 예뻐. 이렇게 꼼꼼하게 해야지 나중에 봤을 때 예쁩니다. 아, 누가 이렇게 가지를 꼼꼼하게 안 폈나? 아, 한 줄 끝. 자, 벌써 느낌 나죠? 카메라 봤을 때 어떤가? 엉성하네. 야, 누가 이거 좀 풀어줘라. 아, 진짜. 아하하하하. 아!
층간소음을 예방해요.
풀었습니다. 풀었다고요? 아! 자, 스텝 1 완료. 아, 예뻐. 아씨, 빨리 하고 밥 먹어야겠다. 배고파. 예, 대망의 전구. 아, 그냥 가위로 자를까? 아, 진짜. 오호. 오케이. 이거는 그나마 나. 왜냐면 땅콩 그레라는 쿠키 상자에 이렇게 감겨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풀면 돼요. 그냥 간단해. 그래서 근데 문제는 누가 이런 거야? 아니, <laughs> 열받네. 과거에 나가 이랬나? 잠시만 봐봐. 시작점이 끝에 감겨있으면 이제 풀 때는 시작점을 이렇게 하면서 돌려가면서 풀면 되잖아요. 근데 누가 끝점을 이렇게, 아니 시작점 하면 된, 그럼 결국 무슨 말이냐? 다 풀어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난이도 상승.
다 풀고 오겠습니다.
짜잔! 다 풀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 설치하기 전에 작동이 되나 안 되나 확인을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만약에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은 전구 뭐 하나 새로 사와가지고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짜잔! 보이죠? 네, 보이네. 전구를 어떻게 배치하느냐가 생명이죠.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성공!
우와, 정말 대단해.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대충 느낌 나죠? 양말.
걸기에는 너무 크고 무거운데? 오케이, 오케이. 만족, 만족. 배터리 갈고 있습니다. 네, 배터리 갈고 왔고요. 굳이 치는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멋. 이제 폭탄을 좀 달아볼 거예요. 폭탄! 짜잔! 이거를 용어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bomb 같지 않나요? 폭탄? 그래서 저는 폭탄이라고 부른답니다. 아, 예뻐. 그죠? 야, 폭탄이 하나 더 있죠? 흰색 폭탄. 순한 맛. 이건 매운맛, 이거 순한 맛. 어허, 이 별이 여기 <laughs> 탁 날라갔는데.
두둥탁.
아이씨, 끝! 끝, 끝, 끝! 여기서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보이잖아. 밤에 좀 멋있겠는데? 그죠? 됐습니다. 이제 밥 먹자.
식사 시간.
오늘 메뉴는 이거랑 이거랑. 자, 삶아야 되니까. 이게 아닌데? 이렇게 해서 끓여줍니다. 저도 물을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그만, 그만. 자, 뭐야, 왜래? 에? 에? Seriously? 진짜? 야, 잠시만. 헐. 헐.
당황한 데일리빈.
나 깬 적 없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일단? 야, 이거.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네? 아이, 당황스럽네? 일단 물을 그냥 먹으면 맛없죠? 베로카 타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어이, 당황스럽네? 오늘 왜 이렇게 당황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지? 던져서. 뭘 만들 거냐면, 재료는 진짜 미국 사람들 이렇게 먹어요. 그냥 토마토 소스 대충 부어서 먹으면 그게 진짜 미국식이죠. 조금 건강에 생각이 있다 하는 집안은 이제 샐러리 같은 거를 오븐에 구워가지고 곁들여 먹습니다. 그게 답니다. 또는 조금 이제 오늘 기분이 좋다 그러면은 미트볼 넣고요. 기분이 안 좋다 그러면은 얇게 다진 소고기를 넣어서 먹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간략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소고기는 생략하고요. 진짜 미국식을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죠. 미국에서 살아본 사람들은 알 거야. 진짜 이렇게 먹어요. 아이, 당황스럽네, 저 컵. 네, 여러분들은 지금 데일리빈의 방구석 리얼 일상을 보고 계십니다. 진짜 있는 그대로고요. 평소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든 거는 오늘의 그 이벤트였다면 지금 하고 있는 짓들은 다 평소의 모습입니다. <laughs>
빨리 밥 먹자.
자, 밥솥이, 아니 냄비가 화났죠? 화났어요. 자, 이러면은 이거 켜주고요. 우왕! 아, 화난 냄비에 다 쓰자, 다 써? 8분이 이제 딱딱한 식감이죠. 네, 이렇게 저어줍니다. 아, 맞다. 꿀팁! 이제 여기다가 카놀라유를 조금 첨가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소금을 또 첨가를 조금 해줍니다.
그러면 왠지는 모르지만 맛있어진대요. <laughs> 뚜껑을 안 덮는 이유는 굳이 이걸 또 보여주는. 자, 뚜껑을 덮으면 이렇게 된답니다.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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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렇게 된다고. 뚜껑 덮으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아, 덮으면 안 돼요. 이걸 굳이 보여주는.
와, 정말 유익해.
여기다가 그 면을 빼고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체에다가 면 넣어놓고 그 다음에 뭘 해주냐면 여기, 자, 여기다가 다시 불을 올리고 이거 둘러줄게요. 면을 여기다 넣을 건데 지금 이렇게 기름이 있는 상태에서 면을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덜 들러붙게 하기 위해서 소스를 먼저 넣어볼게요. 오늘은. 자, 면을 부어줍니다. 치즈를 가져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원래 미국에서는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다 만들고 나서 그 덩어리로 된 치즈를 이렇게 그라인딩해서 이걸 저걸로 요걸로 그라인딩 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렇게 해서 치즈 가루를 내는데 없기 때문에 일단 슬라이스 치즈로 대체를 해서 녹으면 어차피 맛은 똑같아요. 이거를 열심히 비벼주면 치즈가 녹습니다. 쓰레기 정리를 하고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어머나 세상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배경으로 한 파스타 완성. 야, 멋지다. 연기 나는 거. 마지막으로 해줘야 될 작업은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진 않겠지만 파슬리질을 해줍니다. 대부분의 집에, 한국 집에는 없을 것 같지만 있다면 파슬리질을 해줍니다. 아, 이거밖에 안 돼? 아, 그림 좋다. 먹방이 아니니까.
잘 먹었습니다.
짠! 다 먹었습니다. 한 가지 망각하고 있는 사실이 있었는데 여기를 청소해야 됩니다. 보이시죠? 청소기를 돌려야겠습니다.
5 minutes later.
청소 끝! 보이시죠? 이만큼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오, 네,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미국 고등학교 수업을 온라인으로 듣는 유학생은 낮에 무엇을 할까 브이로그.
이것은 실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댕 슝!